본 적이 없다.
그때 하신 말씀 진짜 멋진 말씀이었어요.
예수님 말씀이 늘 멋지지.
그래도 이번 말씀이 완전 감동이었다니까.
한 푼만 줍시오.
오!
이 소경에게 한 푼만 줍시오.
어? 저 사람은 맹인?
날 때부터 맹인이었던 사람이야. 어이, 불쌍해라.
예수님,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인가요? 자기입니까? 그의 부모 때문입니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 때문이 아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려고 하신 것이다.
어?
오,
때가 아직 낮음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네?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어, 어, 오, 어,
어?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어, 예, 어, 오, 오, 어, 어.
예수님이 뭘 하신 거지?
눈에 진흙을? 나는 아무것도 본 적이 없다. 보인다! 보인다, 보여! 보인다!
뭐라고?
예수님, 보입니다!
보인다고?
우와, 예수님이 하셨어.
저 사람은 날 때부터 맹인인데 말도 안 돼.
예수님이 보여요. 나는 이제 보게 되었다.
예수는 안식일을 어겼어.
그것은 큰 죄요.
맞아, 맞아.
예수는 잘못했어.
큰 죄를 지었다고.
아니, 평생 못 보던 내가 이렇게 보게 되었다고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될 것이다.
창세 이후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한 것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을 겁니다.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 나서 우리를 가르치려느냐?
저놈을 출교하라.
어서 내쫓아라.
내쫓아라.
출교해!
아이고, 아이.
예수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네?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오, 주여, 내가 믿나이다. 나는 주를 보고 믿게 되었다. 주여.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친구들 영상 잘 봤어요? 좋아요. 우리가 예수님이 제자로 부르시고 제자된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지난주까지 들었는데 오늘부터는 예수님이 어떤 삶을 사셨는지에 대해 함께 들어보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눈먼 자가 씻은 이 연못의 이름, 샘물의 이름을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네 글자들이 있는데 섞여 있는 네 글자의 글자를 말이 되는 글자로 바꿔볼까요? 발수시련은 뭐가 될 수 있을까? 발수시련. 수발시련. 또 뭐가 될 수 있을까? 약간 비슷해. 수실연발. <laughs> 또 크게 얘기해볼까? 실수 연발. 실수를 연달아서 보여준다. 실수 연발. 또 그아웃로. 그아웃롯은 뭘까? 아, 로그아웃. 아, 삼촌이 힌트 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서감 반등. 암석 등반. 좋아요. 실수 연발, 로그아웃, 암석 등반. 글자를 제대로 맞추니까 우리가 오늘 갈 이 샘물의 이름이 뭐였죠? 실로암 샘물이었어요. 과연 실로암 샘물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우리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요한복음 9장 5절 말씀. 아멘. 오, 예수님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내가 세상에 있을 동안에 나는 세상에 빛인 존재이다. 예수님이 한 마을에 들어섰을 때 시각장애인 날 때부터 눈먼 자가 한 푼만 줍쇼, 한 푼만 주쇼 구걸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날 때부터 눈먼 자를 본 제자들이 궁금했어요. 예수님, 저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인데 누구의 죄 때문에 앞을 못 보게 된 건가요? 저 사람의 죄 때문인가요? 아니면 저 사람의 부모의 죄 때문인가요? 얘들아, 눈을 보지 못하는 거랑 죄를 짓는 거가 무슨 상관이었을까? 맞아요. 옛날에는 죄를 지은 벌로 장애를 가지거나 아프게 된다고 사람들이 오해했어요. 그래서 날 때부터 눈을 보지 못했다면 저 사람이 죄를 지어서 그런 걸까? 아니면 저 사람의 부모가 죄를 지어서 그런 걸까? 궁금해서 제자들이 물어본 거겠죠. 근데 그때 예수님이 아무것도 못 보는 그 사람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예수님이 누구의 죄 때문에 앞을 보지 못한 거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본인의 잘못, 아니면 부모의 죄, 아니면 누구의 죄 때문도 아니다. 맞아요. 우리가 영상에 본 것처럼 예수님은 그 누구의 죄 때문에라도 그 사람이 눈먼 게 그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사람을 고쳐준 이 날은 바로 안식일이었어요. 안식일이 뭐예요? 안식일은 쉬는 날이에요. 단순히 빨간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아무것도 아니고 하던 일을 멈추었던 날을 안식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안식일이라고 정하고 안식일로 지켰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 사람의 죄 못 보게 된 건 그 누구의 죄 때문도 아니야 라고 말씀하시더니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 사람이 앞을 못 보게 된 것은 하나님이 하시려고 하신 것을 나타내기 위함이야 라고 말씀하시더니 내가 세상에 있을 때는 내가 빛이야. 하나님이 나를 빛된 존재로 부르셨어. 예수님이 말씀을 멈추시고 그 자리에 무릎 꿇고 앉아 흙을 짓이겨 침을 뱉어 눈먼 자의 눈에 이렇게 진흙을 발라주셨어요. 아이고 더러워! 라고 생각했을까? 아니야. 날 때부터 한 번도 빛을 못 본 그 사람은 눈에 진흙이 얹자 더 어둠의 세상을 경험했을지도 몰라요. 원래 예수님을 만났던 병자들은 예수님, 저를 좀 구해주세요. 저를 좀 낫게 해주세요. 라고 먼저 외치거나 때로는 예수님이 네가 나를 믿느냐? 라고 물어보셨는데 오히려 날 때부터 눈먼 자는 예수님이 먼저 찾아가셔서 내가 빛으로 왔다 라고 말씀하시며 진흙을 이겨 병자에게 이렇게 눈먼 자에게 발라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실로암으로 가서 씻어라. 한 번도 예수님이 어디 가서 뭐 해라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던 예수님이 오히려 바로 눈을 뜨게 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눈먼 자에게 가서 실로암으로 가서 씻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실로암이라는 연못의 이름의 뜻은 보냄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히려 병자에게 실로암으로 가서 씻어라 라고 했을 때 눈먼 자가 어디로 갔을까요? 실로암으로 가서 자신의 눈에 붙은 진흙을 이렇게 씻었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안 보였던 그 눈먼 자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연못에 가서 눈을 씻으니 어떻게 됐을까요? 자신의 평생에 빛도 못 보고 사람도 못 봤던 이 사람이 사람도 보고 빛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눈뜸을 경험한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예수님이 안식일에 사람을 고쳤다는 소식이 들린 거예요. 안식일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하나님께 예배만 드렸던 그날에 사람을 고치는 노동을 했다고? 잘 걸렸다 예수. 예수를 심판할 좋은 빌미가 생겼군. 그래서 눈먼 자를 불러 오히려 신문하기 시작했어요. 너를 고쳤던 그 사람이 안식일에 네 눈을 고쳤다던데 사실이냐? 너도 죄인인데 안식일에 네 눈을 고친 예수도 죄인이구나. 신문을 하자 오히려 눈먼 자는 당당히 얘기했어요. 내가 태어나서 세상에 보지 못하는 사람이 눈 뜨게 된 일을 들은 적도 없고 경험한 적도 없는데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면 어떻게 이 일을 가능하게 하겠습니까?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하던 눈먼 자가 오히려 예수님의 보내심을 받은 실로암에서 새롭게 빛을 발견하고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분명합니다 라고 고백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회당을 나와 눈먼 자가 누구를 만났을까요? 자신을 고쳐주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한눈에 예수님이 자기 눈을 고쳐준 사람인 걸 알았을까? 예수님이 눈먼 자에게 다가가 물었어요. 네가 인자를 믿느냐? 사람의 아들을 믿느냐? 하나님 그리스도를 믿느냐?
인자가 누군가요? 제가 인자가 누군지 안다면 전 그분을 분명히 믿고 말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자 예수님이 내가 그다. 너가 보고 있는 그 사람이 세상의 빛으로 보냄받은 인자이다. 라고 얘기하셨어요. 날 때부터 눈먼 자는 태어나면서부터 빛을 볼 수 없었지만 예수님이 그 사람에게 빛을 주셨어요. 예수님이 율법이 성행하고 복음이 없던 그 시대 가운데 빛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진짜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제 예수님, 저도 예수님처럼 살고 싶어요 라고 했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어떤 존재로 빛 대신 존재로 오심을 믿고 여러분도 인자를 믿느냐라는 물음 앞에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